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주시려고 정하여 놓으신 거룩한 성일날 하나님의 성전으로 발걸음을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예배함으로 우리가 성공하여서 한 주간을 승리할 수 있도록 주의 장중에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한 해도 얼마 남지 않았지만 지난날 뒤돌아보니 아버지의 은혜가 너무나도 컸음을 기억하며 감사를 올립니다.
주여 아버지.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멘.
우리들의 입이 만개가 있어도 아버지 앞에 고백은 감사임을 아뢰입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지난날 뒤돌아보니 우리가 힘들어서 지쳐 울고 있을 때 하나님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늘 위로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병들어서 죽음 앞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어루만져 주시고 하나님 고쳐주셔서 내일은 걸을 수 있을까, 내일은 눈을 뜰 수 있을까라는 고통 가운데서도 우리 하나님 그 작은 신음에 응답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여. 아멘. 아멘.
하나님 그리하여 성전으로 나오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또한 고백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문제 앞에서 허덕이고 고민하고 있을 때 하나님 그 모든 문제들을 합심으로 주님 앞에 아뢰 때마다 응답으로 내려주심을 또한 기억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사랑하는 교우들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시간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오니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이 땅에 산 날 동안 하나님 저희들 보이는 세상을 쫓아 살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는 축복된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들의 심장과 폐부를 감찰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는 온전히 아버지 뜻 안에 살지 못하는 죄인임을 늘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두려움으로 떨림으로 하나님 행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들의 하나님 작은 혀의 말이라도 하나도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서 기억함이 하나님 온전히 하나님께서 정말 다 기억하신다고 하셨는데 하나님 함부로 말했던 모습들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 행여나 몰라서 지은 죄라도 아버지 이 시간에 사하여 주셔서 하나님 깨끗하고 하나님 좋은 마음으로 하나님 채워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몸이 아파서 성전에 오지 못하는 이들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내려주시고 하나님 성전을 사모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병마로부터 해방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도 강단에 세워주신 주의 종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축복하소서.
아멘.
하나님 영육이 강건하게 도와주시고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셔서 권세 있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증거하실 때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저희들에게는 기쁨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말씀은 살아서 운동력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게 한다고 하셨습니다.
주 아버지.
하나님 그 말씀 앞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도와주시고 가정의 문제와 모든 근심 걱정이 다 떠나가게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평강으로만 채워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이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세우신 하나님 우리 노턴 제일 침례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모이면 합심하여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 우리 친교실을 수리해 주신 하나님, 하나님 불가능해 보였지만 화장실과 바닥과 외벽을 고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여. 아멘.
수고하신 분들에게 하나님 삼십 배 육십 백 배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이 시간에 저희들 또 합심하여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성전의 의자가 스무 개가 있는데 하나님 세 명씩 앉을 수 있도록 주님 영혼을 보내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는 알 수 없지만 하나님 세상에 방황하고 떠도는 영혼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그들의 심령을 터치하셔서 하나님의 성전으로 향하여서 하나님이 이루시고 응답해 주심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아버지. 아멘.
하나님 보내주시옵시고 부흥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저희 교회가 견고하여서 하나님 배고픈 자들을 도우며 하나님 선교하고 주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귀한 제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께서 정말 한 주간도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셔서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하셨사오니 하나님 선한 데는 지혜롭게 도와주시고 악한 데는 무지하게 도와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선으로 악을 다스리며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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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셔서 주신 하나님의 귀한 말씀, 우리가 성경을 가까이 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아침 저녁으로 성경을 읽는 자가 복된 자라고 하였사오니 주여 세상 가운데 우리의 마음 빼앗기지 않게 도와주시고 그 말씀을 우리 심령에 가득 채워서 하나님 그 말씀을 피차 가리키게 하시고 서로 붙들어주고 권면할 수 있도록 능력의 장중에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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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 그리하여 자로나 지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이제 한 달 남은 한 해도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 안에 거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Lord, please every day keep God first place in our life. Dear God, please help me this week to share love and love one another. Heavenly Father, please bless our church members and their families. In Jesus' name I pray. Amen.